신앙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기도하고 또 기적을 체험하고 감사와 감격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혀 예상치 못한 고난이 찾아온다면 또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 하나님 역시 최고군요. 꼭 맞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내가 평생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합니다. 그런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 만한 사건이 찾아오면 내 근간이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감격 속에서 울던 눈이 고난 앞에서 다시 눈물을 흘리게 되는 이 상황들은 어느 누구의 상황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입니다. 늘 우리는 쳇바퀴처럼 사이클이 왔다 갔다 그렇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인생의 흐름 속에서 펼쳐져요. 그녀는 생존의 끝없는 그런 끈조차 놓아버릴 수 없었던 극한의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나 그 기적이 끝나기도 전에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고난이 그녀 앞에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순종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또 다른 기적으로 그녀를 회복시키세요. 계속 반복이 되죠. 성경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고난을 통과할 때 기적을 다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고 우리 고난을 피해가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고난을 맞닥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대하는 자세에 따라서 기적을 경험하느냐, 고난을 뚫고 나서 기적을 또 체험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죠. 열왕기상 전체 22장 가운데에서 주요 인물 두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누구를 좀 꼽으시겠습니까? 왕 중에서는 솔로몬을 꼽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선지자 중에서는 엘리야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그 막중한 자리에 하나님, 내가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면서 일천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잠언 말씀을 묵상할 때에도 구분송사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입니까? 힘 있는 사람에게는 유리한 판결을 해주고 힘없는 사람에게는 불리한 판결을 내리는 그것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가 그랬고 또 현실 속에서 세속사의 역사가 바로 그렇습니다. 돈 있는 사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려주고 없는 죄도 만드는 것이 돈 없는 사람들의 서름 아닙니까? 그런데 솔로몬은 얼마든지 왕권을 가지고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안위를 살피고 돌보고 또 억울한 판정이 없도록 공의로운 판단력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때 너무나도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기쁨이 되었습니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되었어요. 그리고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의 나중은 어떻습니까? 참기 힘든 치욕스러운 존재가 바로 솔로몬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혐오하는 종교 혼합주의의 시초가 되었어요. 당시 국가들 간의 그런 문화였습니다. 강대국 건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외세로부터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공주와 결혼하고 사돈을 맺는 거죠. 그러면은 함께 동맹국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점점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솔로몬 때에 엄청나게 부를 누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종교 혼합주의를 불러왔어요. 그 나라에 믿는 신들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불신앙의 원인을 제공했고 그것이 결국 남북으로 갈라지는 단초를 제공하고 말아요. 그리고 아합 때, 아합 왕 때는 세속적으로는 굉장히 강대한 때를 이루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영적으로 볼 때는 가장 악한 왕이 바로 아합이었어요. 바알 종교를 국교화시켰던 왕이 바로 아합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최고적으로 잘 나가고 있을 때 국민들은 열화와 같은 환호를 보내지 않겠습니까? 아합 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든든하다, 부강한 나라가 되었다, 힘 있는 나라가 되었다, 우리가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찬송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엘리야가 나타날 때 가뭄을 선언하죠. 바알신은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이라고 믿었습니다. 농경 문화에서 무엇이 중요합니까? 날씨가 중요하죠. 때에 맞는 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날씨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요즘에 제가 다 돌진 않았지만 농장 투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그래서 얼마나 고생스럽게 일을 하는지 살펴보고 격려도 하고 또 어려움은 없는지 살피고 있습니다. 농장 안 하는 분들은 어떠냐고요? 그러면 점심시간에 이렇게 저하고 식사 미팅이나 차 미팅을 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애쓰십니까? 그런데 연초에 날이 따뜻해져서 꽃이 핍니다. 근데 갑자기 또 한파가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냉해의 피해를 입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날씨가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런데 이 날씨를 주관하는 신을 이스라엘은 바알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바알이 날씨를 주관해서 좋은 날씨를 주고 때에 맞는 비를 허락해 주셔서 농사가 잘 되고 우리가 이만큼 부자가 되고 풍요롭게 되었다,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바알이 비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가뭄 선언은 그 바알이 가져다주는 풍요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거예요. 아니다. 바알이 아니다. 하나님이 날씨를 다스리시고 비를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 선언은 풍요의 신이자 농경사회에서 비와 기후를 주관한다고 믿었던 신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르밧은 시돈 땅에 있는 작은 이방의 마을입니다. 이방 땅이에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르밧에 가라고 명령하셨고 엘리야는 그 말씀에 따라 길을 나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과부를 만나요. 여러분, 과부의 삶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요약한다면 바로 상실입니다. 누구를 잃었습니까? 남편을 잃었어요. 당시 남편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결혼 전에는 아버지를 따르고 결혼하면 남편을 따르고 남편이 떠나면 아들을 따르는 여인의 삼종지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게 진리와도 같이 존재가 사라지면 모든 것이 송두리째 떠나버리는 그런 상실의 때인 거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더군다나 의지할 아들도 아직 어린 나이의 어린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극심한 가뭄까지 찾아왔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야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하면서 또 떡 한 조각도 청해요. 그런데 그녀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마지막 가루 한 움큼이 있고 기름 몇 방울이 있을 뿐입니다. 이걸로 떡을 만들어서 아들과 마지막 식사를 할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날 참이었습니다. 요즘에는 동반자살 이렇게 이야기 안 하죠. 자녀를 살해하고 나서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것을 지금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더 이상 소망이 없어서 세상을 등지고 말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없는 그녀에게 엘리야는 떡을 먼저 내놓으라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요청은 매우 이기적으로 보입니다. 합리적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너무나도 이상해요. 그러나 엘리야는 이 요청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동시에 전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비를 다시 땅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과부는 그 말에 따라요. 자신의 마지막 것을 내어드립니다. 그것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그 작은 순종이 경각에 달려있는 정말 마지막 남은 그것을 드렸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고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과부는 생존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은 신앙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는 인간의 계산을 훨씬 뛰어넘죠. 우리의 논리와 이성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눈앞의 현실은 답답합니다. 부족합니다. 두려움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칼럼에도 밝혀놓았지만 우리 교회가 이곳에 이사 온 지 12년이 가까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형편에 의해서 외부 도색을 한 번도 하지 못해서 너무 낡고 또 지저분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곳이 교회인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본격적인 장마 오기 전에 외부 도색이라도 하자, 일반 회계에서 할 수 있는 수준이겠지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무 담당자가 도색보다 먼저 중요한 것이 외부 옥상 방수라는 판단을 해 주었고 함께 견적을 내게 되었는데 우리 1년 예산의 절반을 훌쩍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차량도 고장이 나서 당장 사역에도 차질이 생기게 생겼습니다. 재직회에서 재직들에게 묻고 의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구하면서도 의견을 물으면서도 차근차근 하나씩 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제 작정하기로 하고 또 목정 헌금에 동참하기로 결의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익명을 요청한 한 가정에서 차량을 헌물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익명을 요청하지 않았다면 그냥 헌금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제 차, 3차 익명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차를 헌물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함께 건축헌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순적하게 옥상 방수도 외부 도색도 또 부분 내부 도색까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에요. 불과 이 일이 시작된 지 한 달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한 달 안에 이 일들이 다 이루어졌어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도저히 우리 생각에는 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 기적의 현장에서 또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결국 죽게 된 거죠. 단 한 명밖에 없던 자녀. 아, 이제 나도 살 소망이 생겼다. 지금까지는 소망이 없어서 세상을 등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이제 앞으로는 뭔가 내가 소망이 있겠구나. 그런데 그 마지막 소망이었던 아들이 병이 들고 죽었다는 이 사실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서 인생 전체가 무너지는 고통이었습니다. 과부는 엘리야에게 말해요. 하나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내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이 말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아니죠. 절망 속에서 터져나온 탄식입니다. 그녀는 이 고난이 혹시 내 죄 때문은 아닌지 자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 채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물론 사건이 찾아올 때 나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돌이켜야 할 죄가 있는지 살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여인의 죄 때문에 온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시기 위한 사건이었습니다. 기적을 경험했지만 고난을 피하지 못한 이 여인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도 뜻밖의 사고가 납니다. 예상치 않았던 병이 찾아옵니다. 또 관계의 어려움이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합니다. 그리고 재정적인 고통도 겪습니다. 자녀의 고난도 찾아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사건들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사건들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신앙을 바닥으로, 코너로 밀어붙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몰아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는 계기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허락하시죠. 그 고난을 통해 믿음을 단련시키고 또 새로운 기적을 준비하십니다. 엘리야는 과부의 아들을 받아 안고 자기 방으로 올라가요. 아이를 달라고 했을 때 그 과부가 지금 무슨 소리예요? 아들은 이미 죽었다고요. 싸늘한 주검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왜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원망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순순히 그 아들을, 싸늘한 주검이 된 아들을 엘리야에게 드려요. 그리고 엘리야는 자기 방으로 올라갑니다. 엘리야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곳에 와서 머물라고 해서 내가 이곳에 머물렀는데 왜 이런 고난이 이곳에 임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복이 임해야죠. 내가 왔으니 복이 임해야죠.
그런데 그 사건을 엘리야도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셔서 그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왜 죽게 하십니까? 이 기도 속에는 선지자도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섭리 앞에 당황하는 인간적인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지만 엘리야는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아요. 더 나아갑니다. 그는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포개며 간절히 기도해요. 이 장면은 단순한 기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생명과 죽음의 경계에 서서 전 존재를 걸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나를 걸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순종의 출발점이에요. 가장 위대한 순종이 되기도 합니다. 고난을 만날 때 우리의 감정이 앞설 수 있어요. 때로 이성대로 불합리하게 생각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떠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 이것은 우리의 감정은 그렇지 않지만, 불합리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라고 내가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태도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시작하세요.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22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절망 속에서 생명이 회복됩니다. 과부의 눈물은 기쁨의 눈물로 바뀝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시죠. 죽음도 그 앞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엘리야는 살아난 아이를 과부에게 데려다주며 말합니다. 당신의 아들이 살아났어요. 이 한마디가 과부의 모든 절망을 무너뜨리고 소망을 다시 세워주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부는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이제 알았습니다. 내가 이제야 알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내가 이제 알았습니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말씀이군요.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에요. 고난과 기적을 모두 경험한 뒤에 나온 진실한 고백입니다. 기적 뒤에 찾아온 그 고난에 쓰러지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순종으로 돌파하며 나갔을 때 또 다른 기적을 경험한 믿음의 여인에게 주어진 진실한 신앙 고백인 거예요. 처음에는 막연한 순종이었다면 지금은 경험을 통해 단단해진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순종은 기적을 잇는 다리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 고난을 뚫고 나아가는 거예요. 뚫고 나아가면 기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깨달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것은 기적 후에도 고난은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은혜 뒤에도 사건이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고난은 하나님이 떠나가신 증거가 아닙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해 주시지? 왜 이 사건이 하필 이때 찾아왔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아닌가? 하나님 떠나신 것 아닌가? 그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신 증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건은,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하시겠다는 또 다른 증거라는 얘기입니다. 또 이 사르밧 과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야기는 고난 앞에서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누구라도 그럴 수 있죠. 너무나도 그것이 내가 감당하기에 압도하기 때문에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나의 형편과 상황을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 순종이 바로 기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순종의 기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기적은 순종을 통해서 이어집니다. 우리의 계산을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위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기적은 계속 반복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마음속 깊이 절망을 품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기도에도 아무 응답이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기적은 옛 이야기처럼 여겨집니까? 예전에 그 은혜가 까마득하게 잊혀진 것과 같습니까? 그 자리가 하나님이 다시 일하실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순종 위에 다시 새로운 기적을 일으켜 나아가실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기적을 경험하고도 고난을 만나는 우리의 인생 앞에 오늘도 말씀으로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순종으로 기적을 이루시고 고난 중에도 우리의 믿음을 붙드시며 다시금 기적으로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 주옵소서. 기도가 멈춰지지 않게 하시고 절망 앞에서도 믿음의 고백이 무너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땅 위에 다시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